힘들어. 좀 쉬고 싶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혼자 여러분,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되대요. 전 혼자 해결하려고 했는데 더 힘들어요. 힘들면 주변 사람들에게 말해서 도움을 받으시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앞으로 100살까지 살아야 돼요. 지금 이 순간 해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은 그 주변 사람들에게도 고민 있으면 고민도 털어놓고 해결책도 받고 위안도 받고, 그리고 스스로 자기 최면을 하면서 마음의 진음을 날려버리시라. 그거 중요한 거죠, 여러분. 그리고 네 번째, 보상의 결여. 두려움이 있었네요. 예. 두렵죠. 저도 어릴 적에 시험 같은 거를 보게 되면 항상 두려웠어요. 막연히. 이거 떨어지면 나 인생 끝나는데, 이거 떨어지면 고생하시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죄 지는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한데, 그런 어떤 마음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마치 부모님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평생 저도 공부하고 이렇게 살려고 왔는데 그게 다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생각해봐요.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행복하면 좋은 거잖아요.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공부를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두려움은 갖지 마라. 내가 시험 떨어졌다고 해서 <clears throat> 막 우울증에 걸려버리고 자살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부모님이 그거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요. 부모님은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냥 최선을 다한 만큼 열심히 살아가는 거를 바란다. 그래서 여러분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시험 한번 잘못 봤다 해서 여러분 인생이 망가져가는 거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꼭 좋은 대학을 가야만이 그대들의 삶이 행복한 삶이 되는 거는 결코 아니에요. 제 어떤 그 군대 동기 중에서도 나름대로 학벌 제일 좋은 막 서울대도 있었고 카이스트도 있었고 그런 여러 친구들이 있었는데 좋은 대학 갔다 해서 그들이 앞으로 잘 되느냐 꼭 성공하느냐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들이 공부는 잘하고 머리는 좀 좋긴 했지만 사회생활 적응도 잘 못하고 친구 관계도 별로 좋지 않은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들은 너무 지나친 부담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삶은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게 아니다. 진정 행복과 여러분의 목표를 위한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뭐 그거 한번 떨어졌다고 해서 괜찮아요. 아, 떨어졌지? 다음에 잘하자. 그렇게 여러분 스스로를 이렇게 하게 되면 그 더 이상의 어떤 두려움도 조금씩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게 좀 생각하면 훨씬 더 좋을 것이고, 그게 여러분 또 맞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냥 공부벌레처럼 평생 살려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로봇가 아니에요. 너 이리 가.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 너 저기로 가. 우리 로봇 아니에요. 이렇게 움직이는. 우리는 이렇게 움직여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나의 삶을 사는 거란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보상의 결여, 자신에 대한 보상, 타인에 대한 보상. 이게 참 재미있는 의미예요. 여러분, 보상이 너무 결여돼 있어요. 제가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정말 내가 시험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어느 정도 성적을 받았어요. 저번 시험보다 몇 점 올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상해야 되겠죠? 내가 나에게 와, 잘했다. 잘했다, 청명아. 수고했다, 청명아. 정말 너 열심히 했다. 그래, 아이고 수고했다. 열심히 공부해서 시험 잘 봤으니까 이제 나를 조금만 쉬게 해주자. 어디 여행을 한번 가게 해주자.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자. 나를 푹 쉬게 해주자. 나에게 긍정적인 이제 칭찬해주자. 수고했다고 칭찬해주자. 내가 고생했으니까 칭찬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집에 혹시 개 키우시나요? 우리 강아지들? 우리 개가 잘하고 이쁘면 여러분 쓰다듬고 칭찬해 주잖아요. 근데 우리는 의외로 잘하는데도 나를 칭찬 안 해줘요. 에이, 조금만 더 잘할걸. 에이, 바보. 왜 그거를 틀려가지고. 그것만 했어도 지금 100점 맞았을 건데, 에이, 바보. 그거밖에 못했어. 오히려 자신을 더 질책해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질책을 하니까 더 하기 싫어해요. 우리 개도 개가 말 잘 들으면 우리가 쓰다듬으면서 고기를 하나 줘요. 먹이를 주면 개가 더 좋아가지고 더 꼬리 흔들면서 더 잘하잖아요. 또 칭찬해주고 이렇게 하면 더 잘해요. 좋아가지고. 하물며 개도 그렇게 칭찬하면 꼬리 흔들고 잘하는데 왜 사람인 그대의 자신에게는, 그대에게는 왜 칭찬 안 해요? 고래도 칭찬하니까 춤춘다는 거예요. 고래도 칭찬을 하면. 근데 왜 하물며 만물의 영장이라는 가장 소중한 내 자신에게는 왜 칭찬을 그대는 안 하셨나요? 아니면 부족하게 칭찬했나요? 제대로 이제 칭찬 한번 해주십시오. 타인에 대한 보상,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하고는 이제 관련은 없겠죠. 여러분의 어떤 주변 사람들이겠죠. 이제 부모님들도 그런 부분에서 좀 각성을 해야 돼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우리 아들, 우리 딸이, 친구들이 공부를 조금 잘하고 최선을 다하면 아이고 잘했다. 성적하고는 상관없이, 성적과 상관없이 아이고 우리 딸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5점 떨어진 거 괜찮아. 어휴 열심히 했는데 뭐 다음 시험에서 5점 더 맞으면 되지. 괜찮아 우리 딸 잘했어. 아이고 우리 아들 잘했어. 우리 선생님들도 칭찬을 무한대로 해줘야죠. 꼭 시험 떨어졌다고 해서 질책하고 성적 올랐다 해서 칭찬하고 그러면 안 되죠. 어쩔 때는 잘 볼 수 있고 어쩔 때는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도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 주변 사람들, 어떤 부모님들이나 주변 친구나 어떤 선생님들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라면 뭐 그거는 그냥 이해하고 가야죠. 그들이 아직 이런 어떤 칭찬의 마음을 잘 몰라요. 아직. 왜 나를 칭찬하고 왜 타인을 칭찬해야 되는 것을 아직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더 먼저 이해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자신에 대한 부정적 요소. 여러분을 학습을 방해하는 요인 중에 가장 큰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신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이다. 좀 전에 설명드린 거하고 똑같아요. 나는 머리가 나빠. 할 수 없어. 내가 어떻게 가겠어. 여러분은 최면을 잘 모르시죠? 이게 최면이에요. 최면 걸었죠? 나는 머리가 나빠. 최면 걸었어요. 뇌에다가. 생각해보세요. 내가 나에게 나는 머리가 나빠. 나는 바보 멍청이야. 그게 어디로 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속으로 생각하거나 지금 말했던 내용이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로 들어가죠? 꽂히죠? 최면 걸리잖아요. 나는 머리가 나빠가 가슴속에 계속 남아있어요. 네가 하겠어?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나는 머리가 나빠. 기억이 잘 안 나. 난 안 돼. 이게 여러분들이 잘못 걸고 있는 아주 잘못된 최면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부가 안 돼요. 여러분 공부 정말 잘한 친구들, 공부를 즐기면서 잘 이해하고 그런 친구들은 긍정적이에요. 난 할 수 있어. 그런 식으로 바꿔간다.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를 이제부터 정말 잘하고 싶다라면 이 1000명의 말을 꼭 들어주세요. 나는 머리가 나빠가 아니라, 아, 나는 시험을 조금 못 봤지만 머리 좋아. 난 다음에 더 잘 볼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나도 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암시를 걸어주세요. 최면을 걸어주면 엄청난 효과가 있어요. 뭐 하루 이틀에서는 효과가 크게 나타나지 않지만 최소 한 달, 두 달 마음이 여러분들은 정말로 어느 순간 난 천재야. 그런 마음들이 일어나게 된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부터 이 내용을 잘 이해하신 분들은 여러분 메모지나 어떤 연습장에 적어가지고 그대로 듣고 실천하고 따라하세요. 제가 하란 대로. 그럼 틀림없이 좋아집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18페이지에 이 공부 어떤 학습 능력을 비교했어요. 공부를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많은 친구들을 어떤 상담을 하고 이제 저도 이제 이런 쪽에 강의를 하다 보니까 학습 능력이 뛰어난 친구와 그렇지 않는 친구는 딱 구분이 되어버려요. 그걸 한번 자세히 볼게요. 이제 <clears throat> 공부를 잘하는 학생 먼저 볼게요. 삶의 목표가 뚜렷하다. 여러분이 지금 공부를 하는 이 삶의 목표 있나요? 먼저 제가 이거 한번 물어봤어요. 제가 가끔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너는 공부를 왜 하니? 예, 선생님, 저는 그냥 과학이 너무 좋아가지고 과학을 제가 연구해가지고 <clears throat> 저 우주 어떤 로봇 이쪽을 좀 만들어가지고 이 로봇을 통해서 어떤 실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는 어떤 과학적인 어떤 그런 것을 제가 기술을 한번 개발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벌써부터 저는 그런 과학 잡지도 보면서 지금 그런 그 원서, 영어로 된 책 같은 거 읽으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목표가 뚜렷이 나와버려요. 아, 선생님, 저는 그 아픈 사람을 치료해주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맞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아파서 이렇게 죽어가는데 제가 정말 사람의 어떤 몸을 치료해주고 이 마음을 치료해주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어느 서울의 어디 대학교 의과대학을 지금 준비하면서 지금 공부를 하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뚜렷하게 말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공부를 지금 삶의 목표가 뭡니까? 그냥 공부하고 있어요. 그냥 엄마 아빠가 공부하라 그래가지고 그냥 학교 다니라고 그러니까 그냥 다니고 있어요. 그냥 뭐 돈 많이 벌려고요. <clears throat> 그냥 뭐 공부를 해야지 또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공부 안 하면 창피하니까. 바보 소리 듣기 싫으니까. 이거는 뚜렷하지 않고 애매모호하다. 이러니까 공부 못해요. 여러분 주변에 전교에서 1, 2등 아니면 반에서 1, 2등 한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그 친구들은 어떤 너는 무엇을 위해서 공부하냐? 너의 공부 목적이 뭐냐? 목표가 뭐냐? 그러면 훨씬 더 못한 친구들에 비해서 그래도 구체적이다. 그래도 뚜렷하다. 근데 공부를 못하고 공부에 관심조차 없는 친구들은 말을 잘 못해. 그냥 해서 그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자체가 오늘부터라도 그런 목적, 목표를 뚜렷이 이제부터라도 만들어 놓으면 공부를 더 잘하게 된다. <clears throat> 두 번째, 공부 잘하는 학생은 자신을 위해 살아간다. 절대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려고 공부해요. 그런 소리 하지도 마세요. 말은 아름다워요. <laughs> 얼마나 아름다워요. 자식으로서 부모에게 효도하기 위해서 나 공부합니다. 정말 아름답지만 의미 없는 말이에요. 아무 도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왜 엄마 아빠를 위해서 살아가세요? 여러분이 왜 엄마 아빠 때문에 공부를 해요? 그게 말이 돼요? 엄마 아빠가 뭐 대학교 총장인가요? 엄마 아빠가 뭐 여러분 합격시켜주는 사람이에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 돈 벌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여러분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나의 삶을 위해서. 그래야지 엄마 아빠가 즐거워해요. 엄마 아빠가 그러잖아요. 평생 내 아들, 딸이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부모는 없어요. 왜냐하면 부모는 내 자식이 훌륭하게 아름답게 성장해서